사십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음, 문제 한번 읽어보시고요. 다 보셨을 것 같아서 한번 보, 보겠습니다. 네. 먼저 운동량을 비교해보면은 여기는 십이 엠이고 여기는 팔 엠이니까 둘이 부딪혀서 정지하였다고 했으니까 충격량도 마찬가지겠죠. 어, 충격량도 여기는 십이 엠, 여기는 팔 엠이 될 거예요. 그럼 에스원과 에스투의 넓이를 비교했을 때 어, 그런 거 다 알 수 있겠죠. 그래서 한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정지할 때까지 자동차 A, B가 벽으로부터 받은 충격량의 크기의 비라고 했는데요. 저기 나와 있는 그대로죠. 십이 엠, 십이 대 팔이니까 얼마죠? 삼 대 이가 되겠네요. 그쵸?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그래프에서 자동차 A를 나타낸 그래프는 기역과 니은 중에 어느 것인지 고르고 벽과 부딪히는 동안 A와 B가 받은 평균 힘의 크기의 비라고 했는데, 자, 에스원하고 에스투 이렇게 봤을 때 에스투가 더 크잖아요. 그럼 이게 A고 이게 B겠죠. 평균 힘은 뭐 에프에이 같은 경우는 십이 엠을 오티로 나눈 값이고 B 같은 경우는 팔 엠을 이티로 나눈 거가 되니까 둘이는 이제 몇 배죠? 비율로 따지면은 이십, 이십, 십이 대 이십, 삼 대 오가 나오겠네요. 사로 약분해가지고. 그렇습니다. 사십일 번 그림은 수평면 위에서 오 미터 퍼 세컨드의 속력으로 운동하고 있는 질량 이 킬로그램의 물체의 운동 방향으로 작용한 힘을 시간에 따라 나타낸 것이다. 그랬네요. 먼저 영에서 오 초 동안 물체에 작용한 충격량이 얼마죠? 여기가 삼십이죠. 그렇고 속력은 십오만큼 증가하였기 때문에 속력이 얼마죠? 오 더하기 십오, 이십 미터 퍼 세컨드인 거죠. 얘는. 이러고 오에서 십 초 동안은 물체에 작용한 충격량이 요 넓이가 사십이고요. 속력이 이십만큼 증가했으니까 사십이 되는 거죠. 그쵸? 요거는 이십 더하기 사십, 아, 이십 더하기 이십 해서 사십이 되는 거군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했을 때 예, 브이원 대 브이투는 일 대 이겠네요. 여기 이십이고 여기 사십이니까요. 사십이 번에 풀이 과정을 쓰래요. 뭐 이 킬로그램의 물체를 치면 떨어지고 튀겨도 나왔대요. 음. 중력가속도는 십이고 어, 먼저 속력을 구해야 되는 거잖아요. 부딪히기 직전 속력을. 그쵸? 근데 그렇게 안 해도 저희 F, 어, 일은 아, 일로 하면 안 되겠구나. 네, 그래서 구해보면요. 네. 먼저 이 킬로그램이었고 가속도가 십이고 이동한 거리가 이십이에요. 이게 뭐냐면요. 어, W를 에프에스로 구할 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F 값이 엠에이잖아요. 그럼 W는 엠에이에스라는 소리죠. 일, 일이에요. 일. 일, 일. 일은 또 뭐랑 같아요? 에너지랑 같죠. 그래서 일과 역학적 에너지로 구할 거라는 소리죠. 그래서 이게 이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V의 제곱이니까 V 값을 구할 수 있겠죠. 저희는 V 값이 얼마가 나와요? 이십이 나와요. 그죠? 여기서 이제 충격량의 변화량을 쓰는 거죠. 충격량이 이십 곱하기 이 해가지고 사십만큼이었으니까 네. 뭐 근데 튕겨져 나온 게 이 곱하기 오 마이너스 어 그거니까 이 곱하기 이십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곱하기 오 이런 식인 거죠. 정확히 말하면은 마이너스 오인데 그래서 이게 오십이 나오죠. 그래서 변화량은 오십이 되겠죠. 충격량은 운동량의 변화량이니까요. 표는 종류가 다른 자동차 A부터 C를 각각 충돌 전 속도로 벽에 충돌시켰을 때 물리량을 나타낸 것이다. A부터 C에 제시된 조건 이외 다른 조건 모두 동일하다고 했어요. 일 번 먼저 A의 운동량의 변화량을 델타 피에이라고 하면요.
이 델타 피에이는 오백 킬로그램 곱하기 십이니까 오천만큼의 운동량을 가지고, 이거는 이 오천이 충격력 곱하기 십 초니까요. 이 에프에이 값은 오백 다시 오백이겠죠? 뉴턴이 되는 거고요. B도 마찬가지로 해주면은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해주시면은 피비는 천 뉴턴이 나오겠네요. 자동차 A와 C 중 어느 자동차가 더 안전한지 충격량, 작용한 힘, 힘이 작용한 시간을 모두 이용하여 서술하세요. 읽어드릴게요. 이거는 <clears throat> 자동차 A가 받은 평균 힘이 오백 뉴턴으로 C의 천 뉴턴보다 더 작으므로 자동차 A가 더 안전하다라고 쓰시면 돼요. 그림은 크기와 질량이 같은 두 유리컵을 높이 H에서 정지 상태에서 낙하시켜 A는 방석에 떨어지고 B는 콘크리트 바닥에서 떨어뜨렸어요. 당연히 콘크리트 바닥에 떨어지면 깨지겠죠? 방석과 콘크리트 바닥에 도달하는 순간 A와 B의 속도는 어떻게 되겠어요? 같죠? 왜냐면은 왜? 이거 몇 번이나 했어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A와 B의 충격량의 크기를 비교하여 서술하시오. 똑같은 높이에서 떨어져가지고 속력이 같아요. 속력이 같고 질량이 서로 같죠. 속력, 질량이 같으면은 운동량의 변화량이 같겠죠. 둘 다 정지했으니까, 떨어져서 멈췄으니까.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충격량의 크기도 같다. A와 B의 충격력의 크기를 비교하고 이유를 접촉 시간과 관련하여 설명하세요. 접촉 시간이 더 길어지니까 충격력의 크기는 A가 B보다 더 작아진다. 이렇게 쓰시면 답이 되겠습니다. 그림은 포수가 어, 뭐 이렇게 잡는데요. 그 답안을 작성해 볼까요? 일 번 충돌 직전 가의 경우와 나의 경우 운동, 야구공의 운동량을 비교하고 그 이유를 두 가지 물리량을 들어 제시하시오. 운동량은 어떻게 되겠어요? 같겠죠? 왜냐? 야구공의 충돌 직전의 질량과 속도가 같기 때문이겠죠? 충돌 직후 가의 경우와 나의 경우 야구공의 운동량을 비교하고 그 이유를 자유롭게 제시하세요 라고 했는데 뭘 더 자유롭게 제시해 든? 어, 충돌, 아, 똑같죠? 둘 다 멈췄으니까.
학생이 충돌 직전과 충돌 직후 충격량은 같다라고 주장하고 있다. 학생의 주장이 타당하면 구체적인 이유를 가지고. 자, 충격량은 이제 운동량의 변화량을 의미하는 거잖아요. 델타 P잖아요. 운동량의 변화량이에요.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충돌 직전의 운동량도 같고 충돌 직후의 운동량도 같으니까 변화량도 같으니까 그래서 같다라고 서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림은 이십오 미터 퍼 세컨드의 속력으로 수평 방향으로 쳐서 날아갔대요. 음, 접촉 시간 영 점 영이 초였고, 그러면은 날아올 때 운동량 얼마였어요? 영 점 일오 곱하기 이십오 뭐 이렇게 됐겠죠? 음, 계산을 하면요. P는 마이너스 오 점 이오요. 이게 뭐냐면은 날아간 애예요. 그러니까 삼십오 곱하기 영 점 일오요. 그거 마이너스 삼 점 칠오를 해주는데 이 삼 점 칠오는 무슨 값이냐? 이십오 곱하기 영 점 일오를 해준 값이에요. 해주면은 마이너스 구가 나오거든요. 네. 근데 이 마이너스 구가 에프티 값이니까 충격량이죠. 그러니까 근데 이 t가 영 점 영이 초. 그래서 F 값은 얼마? 마이너스 사백오십 엔. 그래서 답이 마이너스 사백오십 엔이 됩니다. 그림은 반으로 자른 면봉을 빨대에 넣고 불면서 충격량에 대해서 알아보는 실험을 했대요. 일 번 충격량의 크기와 힘의 크기 관계를 알 수 있는 실험. 면봉의 그림을 그리고 설명하세요. 그림을 그리고 설명을 하는 <laughs> 문제가 있네요. 뭐 이렇게 여기 면봉이라고 하면은 이쪽을 두 가지로 나눌 수 있겠죠? 세게, 어, 강하게로 할게요. 강하게, 약하게. 강하게 불면 충격량 어떻게 돼요? 커지고, 약하게 불면 충격량 어떻게 돼요? 작아지겠죠? 자, 얘는 방법이 두 개가 있겠네요. 여기 이렇게 돼 있던가, 요 앞에서 이렇게 이렇게 돼 있던가. 얘는 시간이 더 긴 애고, 그럼 충격량 어떻게 돼요? 커져요. 얘는 시간이 더 짧은 얘고 충격량은 더 작아지겠죠? 이렇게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십팔 번 모서리 보호대가 충격을 줄여주는 원리 읽어드리자면, 충돌이 일어났을 때 힘이 작용하는 시간을 길게 하여 받는 힘의 크기가 작아지도록 한다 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림은 야구 경기에서 포수가 야구공을 받을 때 앞으로 뒤로 이렇게 하는 건데, 앞으로 받는 게 이제 시간이 더 짧게 걸리죠. 더 나가서 받는 거니까, 그쵸? 그래서 이게 나가서 받는 거고, 얘는 이게 내밀면서 받은 거, 뒤로 빼면서 받은 게 B, 이렇게 되겠죠? 어, 넓이가 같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충격량이 같다는 거죠. 그림에서 손을 앞으로 내밀면서 받은 어떤 그래프에 해당하는지 지금 저희가 다 했고요. 다음에 두 가지 경우 중 충격을 줄이는 건 B. 그 이유는 읽어드릴 거예요. 충돌 시간이 길어져 충격력이 감소하기 때문이다. 읽어드릴 것도 없죠. <laughs> 오십일 번 각각 설명할 수 있는 힘을 쓰래요. 아, 오십 번이, 어, 오십 번이 있군요. 그림 가 나는 동일한 달걀을, 어, 아까 했던 문제 그대로 또 나왔어요. 이번에는 뭘 쓰래요? 달걀이 깨지지 않는 원리가 적용된 일상생활의 예를 쓰래요. 먼저 깨지지 않는 이유를 설명하자면, 충격량은 같지만 충돌이 일어나는 시간이 길어져 충격력이 감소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면 될 것 같고, 예시로는 뭐 에어백, 자동차 범퍼, 야구 글러브 이런 게 있겠죠. 그림은 중력 이외의 물체들 사이에 작용하는 힘들을 나타내는 것이다. 일부터 삼에서 각각 설명할 수 있는 힘. 이 가로대 장대를 이용해서 넘는 거는 장대가 구부러졌다가 다시 돌아오는 힘을 이용하는 거니까 탄성력을 이용하는 거고, 자기력이겠죠, 자석은. 마지막으로 미끄러지지 않는 거는 마찰력이죠. 그림은 마찰이 없는 수평면에서 A, B 뭐 두 물체에 같은 크기의 힘을 계속해서 작용했을 때 속도를 나타낸 거다. 엠에이 대 엠비를 구하는 과정. 같은 힘의 크기를 줬는데 지금 속도 변화가 달라요. 얘는 일 초에 이 미터씩 커지고 있으니까 가속도가 뭐 이런 식으로 풀면 될 것 같은데요. 어, A의 가속도를 이거라고 하면요. 육이죠? 지금 일 초에 육만큼 커졌으니까요. B는 이거고요. 근데 F는 엠에이 공식을 이제 질량을 중심으로 바꾸면 M은 A분의 F 이런 식으로 나타나겠죠. 그래서 이게 밑에가, 밑에 조금만 집어넣어주면 되니까, 왜냐면 힘이 일정했으니까요. 그래서 비율이 어떻게 되냐면은 엠에이 대 엠비는 일 대 삼 정도 되겠네요. 그래서 답은 일 대 삼입니다. 그림은 직선상에서 운동하는 물체의 속도를 시간에 따라 나타낸 것이다. 다음 그림을 보고 물음에 답하시오. 여기서 이 초 동안 가속도 그냥 구하시면 돼요. 이를 이로 나눴으니까 일, 일만큼 나오겠죠. 이 물체와 운동한 뭐 몇 초와 몇 초 사이인가. 등속운동, 등속운동이 뭐예요? 속도가 안 변하는 운동이죠. 이에서 육 초 사이다. 오십사 번. 그림은 마찰이 없는 수평면 위에서 일 미터 퍼 세컨드의 속력으로 운동하던 질량 이 킬로그램의 물체가 운동 방향으로 수평 방향의 힘을 작용시켰을 때, 그러니까 원래는 이 수평 방향에서 물체가 이쪽 방향으로 일 미터를 움직이고 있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운동량이 이였다는 소리죠. 근데 충격량을 지금 얼마를 받았죠? 십팔을 받았어요. 그래서 사 초일 때 이 물체의 속력을 구하라고 했는데요. 총 이십인데, 왜냐면 충격량 십팔을 더 더해줘야 되죠. 원래 기존 운동량에. 근데 질량이 이니까 물체의 속력은 십이 될 거예요. 그렇겠죠. 그리고 이동한 거리를 구하라고 했는데요. 어떻게 되겠어요? 이 그래프가 이렇게 올라가다 이렇게 되겠죠. 요 지점이 삼 초일 거고 이 지점이 육 초래요. 그리고 여기가 십이래요. 어, 그러면 넓이 구하면 되겠죠? 아, 참고로 여기는 일이에요. 일. 자, 넓이를 구해주면은 사십육 점 오 미터가 나옵니다. 어, 그림을 다시 한번 그려줄게요. 자, 원래 일만큼으로 가고 있었죠. 근데 삼 초 되는 동안 힘을 받았죠. 일정한 힘을 받았으니까 등가속도 운동을 할 거예요. 그래서 삼 초까지 이렇게 대각선이 그려지겠죠. 그리고 이때에 저희가 속력을 십으로 구했어요. 그리고 나서 힘이 더 이상 작용되지 않았으니까 이렇게 갈 거예요. 그래서 이쪽은 삼, 이쪽은 육 해가지고 이 사이의 넓이를 전부 구하면은 답이 나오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원형 나무 도막 A와 B 두 개를 종이 위에 올려놓고 동시에 낙하하도록 했대요. A와 B는 각각 어떤 운동을 하는지 서술을 하라면 하라고 하네요. 어, 이게 휘어진 상태였잖아요. 그쵸? 이게 휘어졌다가 여기 이렇게, 이렇게 얘가 A고 여기가 B였잖아요. 그러면 얘가 다시 돌아오면서 A 밑에 있던 게 쑥 가니까 A는 정지관성 때문에 가만히 있다가 그대로 떨어질 거고 B는 이 자에 의해서 힘을 받아서 앞으로 날아가겠죠. 그러면은 A는 무슨 운동? 자유낙하 운동. B는 포물선 운동을 하게 되겠죠. 수평 방향으로 V의 속력으로 나타나 날아간 나무 도막의 수평 방향과 연축 방향의 속력은 시간에 따라 어떻게 변하는지. 자, 수평 방향의 속력은 V로 일정할 것이고 더 이상 힘이 작용하지 않으니까요. 수직 방향은 어떻게 했어요? 증가하겠죠. 어떻게 증가? 일정하게. 중력과 속도를 일정하게 계속 받으니까요. 그림과 같이 수평면으로부터 높이가 H로 같은 두 지점에서 던졌대요. 이십 미터, 사십 미터. 둘이 떨어진 시간이 같아요. 그러면은 떨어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떨어지는데 걸린 시간이 둘이 같다고요. 근데 얘는 십 미터에 가지고 이십 미터 움직였으니까 이 초 걸린 거죠. 떨어지는데 이 초 걸린 거예요. 얘도 마찬가지로 이 초겠죠. 그럼 얘 속력 얼마 나와야 돼요? 이십 나와야지 사십 미터 갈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간단한 문제 어렵게 풀지 말아요. 오십칠 번. 오. F가 일정하게 작용하여. 음. 문제 한번 읽어보시고. 자, 이 킬로그램이고 십. 그러면은 F는 엠에이인데 A이 이거고 F가 이거니까 A는 얼마가 나오죠? 오가 나오죠. 브이 제로가 영인 상태에서 일의 조건으로 오 초 동안 힘이 작용하면은 얼마만큼 V는 에이티, 그러니까 V 값이 얼마 나와요? 이십오가 나오겠죠.
원래 플러스 브이 제로가 있는데 브이 제로가 영이라고 했으니까 제가 빼버린 거예요. 임의적으로 항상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그림은 수평 방향으로 이 미터로 던, 이 미터 per second로 던진 공의 운동을 표현한 거래요. 음. 일 번은 답은 읽어드리면 수평 방향으로는 등속도 운동을 하고 연직 방향으로는 중력이 작용하여 등가속도 운동을 한다라고 쓰시면은 완벽한 답이고요. 같은 공을 똑같은 높이에서 수평 방향으로 더 빨리 던졌을 때, 더, 멀, 어, 더 빠르게 던졌을 때 바닥, 바닥에 도달하는 시간, 이거는 같다가 답이고, 수평으로 이동하는 거리가 어떻게 변하는가? 수평으로 이동하는 거리, 떨어지는데 걸리는 시간은 같은데 앞으로 이동하는 속도가 더 빠르니까 거리가 더 커지겠죠? 네, 길어진다 라고 쓰시면 됩니다. 오십구 번 다음 문장은 관성을 설명한 글이다. 다음 괄호에 들어갈 말을 쓰시오. 물체에 작용한 알짜힘이 영이면 정지해 있던 물체가 정지해 있겠죠. 이 번 다음 보기에서 계속 정지해 있으려는 관성에 의한 현상에 해당하는 정지관성에 대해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급정거한다는 건 움직이고 있다가 멈춘다는 소리니까 계속 정지해 있으려는 성질이 아니겠죠. 급출발은 멈춰 있다가 움직여서 넘어지는 거니까 맞고, 식탁보를 갑자기 빼면 식탁보 위에 물체가 정지해 있었다가 밑에 있는 게 갑자기 이렇게 휙 나가니까 얘는 그대로 정지해 있으려 해서 밑으로 똑 떨어지는 거 맞고, 달리던 사람이 이거 운동하고 있던 애죠? 그래서 틀린 거예요. 육십 번 마찰이 없는 수평면에 정지해 있던 질량 이 킬로그램의 물체에 일정한 힘 F를 수평 방향으로 적용하는 것을 나타낸 것이다. 그림 나는 F를 시간에 따라 나타낸 것이다. 뭐 영에서 이 초 동안 받은 충격량은 육십이겠죠? 면적이니까. 이 초일 때 물체의 속력을 구하는 풀이 과정과 답을 서술하세요. 있어요. 자, 원래 멈춰 있었는데 육십만큼 받았어요. 운동량의 변화량이 육십만큼 생긴 거죠. 그러면 이게 엠브이니까 M이 이예요. 그러면 V 값은 얼마야? 삼십. 그림은 자동차 충돌 실험에서 에어백이 장착된 자동차와 장착되지 않은 자동차 안에 탑승한 사람이 받는 충격력과 충돌 시간의 관계를 그래프로 나타낸 것이다. 충돌 실험, 어, A와 B의 면적이 같대요. 음, 이것도 시간에 따라서 충격력에 대해서 물어보겠죠? 십일 번에 충돌 실험에서 어, 에어백이 장착된 게 시간이 더 길, 길겠죠? 그래서 B이고, 일과 같이 답한 이유는 에어백은 충돌 시간을 길게 해 충격력을 감소시키므로 충돌 시간이 긴 B가 이에 해당한다 라고 쓰시면 됩니다. 그림은 같은 높이에 있는 동일한 두 개의 유리컵이 각각 마룻바닥과 카펫에 떨어졌을 때 어쩌고 저쩌고 또 했던 거 또 나온 거죠. 계란, 유리컵 자주 등장합니다. 자, 충격량의 크기, 질량이 같고 같은 높이에서 떨어졌대요. 그러면은 떨어져서 깨지기 직전에, 부딪히기 직전에 속력도 같았다는 소리죠. 그래서 질량과 속력이 같기 때문에 충격량의 크기도 같다. 마룻바닥에 깨져, 어, 떨어진 유리컵 깨지고 뭐, 뭐 하나 안 깨졌어요. 깨지지 않은 이유, 이게 뭐겠어요? 힘이 작용한 시간이 길어져서 유리컵에 작용한 힘의 크기가 어떻게 됐겠어요? 줄어들었겠죠. 그래서 안 깨진 겁니다 라고 쓰면 되겠죠. 다음은 물체가 충돌할 때 나타나는 효과를 알아보기 위한 실험 과정과 실험 결과를 나타낸 것이다 라고 했는데 실험 과정 가가 어디 갔어요? 어, 일단 한번 볼게요. 아, 과에 들어갈 적절한 실험 과정을 서술하세요 라고 했네요. 어, 질량이 클수록 속도가 빠를수록 더 많이 변형됐다고 했으니까 질량이 클수록 이거에 대한 거, 속도는 지금 여기서 다르게 나타났는데 질량에 대해서는 나타나지 않았죠. 그럼 과연 질량과 관련된 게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뭐 질량이 다른 세 구슬을 같은 높이에서 떨어뜨려 본다가 실험 과정이 적절하겠죠. 그림은 마찰이 없는 수평면 위에 정지해 있는 질량이 이 킬로그램인 물체에 수평 방향으로 작용한 힘을 시간에 따라 나타난 것이다. 물체가 처음 이 초 동안 받은 충격량의 크기를 구하세요. 이 면적이죠. 팔. 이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팔. 은 팔 이렇게 되는 거고, 이 초일 때 물체의 속력, 정지해 있었다가 팔만큼의 충격량을 받았으면은 운동량이 팔만큼이겠죠. 근데 질량이 이 킬로그램이라 했으니까 속력은 엠브이 브이는 사 이렇게 되겠죠?
다음은 동일한 물체에 힘이 작용하는 경우를 설명한 것이다. 물음에 답하시오. A와 B 아랫부분의 넓이는 같다. 힘을 받는 시간은 B가 A보다 길다. 두 배 길다. 자, 먼저 충격량은 같은데 충격력, 충격량은 뭐 I로 같다고 합시다. 근데 충격력은 I를 뭘로 나눠줘야 돼요? 시간으로 나눠줘야 돼요. 자, 에프에이가 이거에 해당하고 에프비는 이티분의 I에 해당하니까 이거 두 개 비교하면은 에프에이가 훨씬 더 큰 값을 가진다고 보시면 두 배 크죠? 응. 응. 현상이나 상황. 에어백, 자동차 범퍼. 그냥 이거 두 개는 외우고 다니는 게 좋아요. 나중에 예시 쓰라는 문제 많이 나오니까.